영어로 같이 읽어보자. 자, Jesus, the bread of life.
The bread of life.
자, the bread of life.
Bread of life.
이제 bread가 뭐예요? 빵이죠? 어, 영어 성경에서는 빵이라고 표현해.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생명의 빵 이렇게 안 하고 이제 생명의 떡 예수. 그래서 영어에서는 그런데 life가 생명이잖아. 그래서 생명의 빵 예수. 넘겨주세요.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넘겨서 자, 영어로 <coughs> For the bread of God is he who comes down from heaven and gives life to the world. 자, 여기서 the bread of God, 하나님의 떡, 하나님의 빵이라고 하시죠. 우리 빵이 맞아요. Bread. 하나님의 빵은요, is he, 그입니다. He가 그라는 뜻이잖아. 근데 뒤에서 꾸며주는 그야. Heaven은 하늘이야. 하늘에서 내려온 그입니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온 그이래. 하늘에서 내려온 그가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지? 어, 하늘에서 내려온 그가 바로 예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빵은 예수님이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음. 하나님의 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은 gives life, 생명을 주신대. 생명. 어디에? To the world. 세상에 생명을 주신다. 넘겨서 자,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넘겨서 영어로 Sir, they said, from now on give us this bread. Sir 하면 선생님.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를 때도 있었어. 그 유태인들이. 선생님, 그들이 말했다. From now on 하면 지금부터라는 뜻이야. 지금부터 give us this bread. 이 빵을 우리에게 주세요. 자, 넘기세요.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자, 영어로 하시겠습니다. Then Jesus declared, I am the bread of life. He who comes to me will never go hungry, and he who believes in me will never be thirsty. 자, 예수님께서 declare 하면은 선포하셨다라는 뜻이야. 예수님이 선포하셔서 뭐라고 선포했어? I am the bread of life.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He who comes to me, 나에게 오는 자는 will never go hungry. 결코 굶주리지 않을 것이고 He who believes in me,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never be thirsty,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Thirsty.
넘겨서 그, 자, 합독하시겠습니다. 한국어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영어로 시작. But as I told you, you have seen me and still you do not believe. 그러나 여기서 as는 뭐뭐 했듯이야. 내가 너희들에게 말했듯이 you have seen me, have P P 현재 완료용법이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봤어. 누구를 봤어? 나를. 나를이 누구야? 예수님이지. 너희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나를 봤는데 어떻다는 거야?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 you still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you do not believe, 나를 믿지 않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네가 나를 쭉 봐왔는데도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완전한 인간인데도 너네는 내가 하는 것을 믿지 않는다. 나를 믿지 않는다는 거야. 유태인들에게 하는 말이죠. 넘기세요. 자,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영어로 All that the Father gives me will come to me, and whoever comes to me, and I will never drive away.
Drive away.
자, 여기서 all 하면 모든 사람, 아버지가 내게 주신 모든 사람은 나에게로 올 것이며 또 내게 오는 누구든지 내가 결코 내쫓지 않을 것이다. 자, 넘기세요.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 함이니라. 영어로 시작. For I have come down from heaven not to do my will, but to do the will of him who sent me. 자, 내가 어, 나의 뜻을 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sent me 하면 나를 보내신 분이야. 나를 보내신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는 거예요. 전도사님 말씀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었던 아, 완벽한 하나님이셨지만 우리의 인류의 죄, 나의 죄, 여러분의 죄, 모든 인류의 죄를 어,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신 다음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지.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도 왜 예수님께서 몸 찢기고 그렇게 못이 박혀야 돼? 그 이유가 뭐야? 예수님 죄가 없잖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한다는 게 뭐야? 우리를 천국 보내기 위해서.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었어요. 영원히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는 거. 하나님과 함께 그곳에서는 절망도 없어. 낙심도 없어. 미움도 없어. 살인도 없어.
도둑도 없어. 그곳에서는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사랑만 있는 그런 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기 위해 인간을 만들었는데 인간이 아담과 하와 이후로 죄를 범하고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죄 없으신 하나님이셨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그렇게 만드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인류를 대신해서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는 형벌을 받고 그거를 믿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 때문에 천국에 다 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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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넘기시고요. 어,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로 가겠습니다. 한국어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영어로 And this is the will of him who sent me, that I shall lose none of all that he has given me, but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넘겨서 아, 육 장 사십 절 마지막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영어로 For my Father's will is that everyone who looks to the Son and believes in him shall have eternal life, and I will raise him up at the last day. 마지막 심판 날에는 지옥과 천국으로 확실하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서 지옥불에 영원히 벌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부활시켜서 우리가 이제 완전한 행복만 있고 절망이 없고 고통이 없고 미움이 없고 살인이 없고 짜증이 없는 완벽한 유토피아인 천국으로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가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